드디어 다 모였습니다. 와! 저희가 그 저희 멤버 소개를 한 번도 못하기도 했고 다 모이기가 쉽지가 않아요. 지금 유튜브 한지는 우리가 언제부터 했지? 삼월 언제부터 했어요? 목님?
모르겠어요.
<laughs> 뭐 옷이 그러니까 거의 한 아무튼
옷이 두꺼울 때부터 했는데? 옷이 두꺼울 때부터 했어.
어, 맞아.
아, 그렇네.
거의 한 육 개월이 다 돼가는 것 같은데 거의 보지도 못하기도 했고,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이제 구독자 오백 명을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아, 아직 안 남았어. 아, 너무 저, 아이, 아이, 설렜잖아.
그냥 됐다 치고 축하하자. 아, 육 개월 뭐야?
아, 설렜잖아. 아, 설렜잖아.
저희 그 열 명 남았으니까 다들 두 명씩 데리고 오시고
아, 아, 뭐 피라미드냐고.
나는 충분히 데리고 온 것 같은데?
아, 피라미드냐고.
아, 일단 데리고 와.
<laughs> 두 명씩, 어, 두 명씩 다.
두 명씩 구독, 부모님들 누르시라 하고 뭐 이렇게 해서 뭐
어쩔 수
아, 명, 아
찍으라고.
없이 부모님 필살기 쓰세요.
명, 명절 때 이렇게 끌고 와?
아.
아, 그때 그,
이거 다단계예요?
어, 잠깐, 잠깐.
그 자녀분들 친구들 이게 지나가는 길에 잡아서 누르고.
늦게, 늦게 왔으니까 여기는 브론즈. 난, 난 실버, 이거 브론즈.
네, 그래서 아무튼 일단은 그래도 멤버 소개를 합시다.
아, 그, 그 원, 원전, 원년 멤버부터 하세요.
어쨌든 다 같이. 아,
원년 멤버야? 아, 나
예,
순서대로 안 하는 거야?
할까?
예, 예.
<laughs>
안녕하십니까, 미인 몽크르입니다. 이러면 돼?
아, 예, 예. 아, 좀 크게 얘기하세요.
네, 미인 몽크르입니다.
여기까지, 여기까지.
크게 말하세요. 다, 다 아마 안 들어갔을걸요?
안녕하십니까, 미인 몽크르입니다.
왜 미인이시죠?
아,
미녀 차는 인간.
네, 그래서 미인 몽크르님. 안녕하세요. 두목 영원입니다.
아, 입니다.
드디어 인정했다.
계속 인정하고 있어.
자꾸, 자꾸 두목이라 해서 뭐 아무튼 네.
안녕하세요. 산삼카키입니다.
아,
요즘 제일 많이 사셔서 <laughs> 많이 사는 사람인 건가요?
아, 내가? 아니야, 뭘 사, 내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우리 중에 근데 별명은 제일 많아.
아, 별명 보자.
별명 부자, 별명 부자.
<laughs>
그런가?
노잼 카키, 산삼 카키, 추남 카키.
추남 카키.
아, 오늘,
아, 원래 요
아, 가위가
오늘 꼈어.
영, 아, 아니 그게 있어.
오늘 추남 카키.
요 영상이 올라,
추가됐어 또 그새?
어.
아 이게 설명을 해야지. 요 영상이 올라왔을 때 모르시는데 요 다음 영상 올라가면 이제 또 나옵니다.
아, 그래. 아, 순서가 그래? 아, 아무튼 추남 카키가 있다.
어, 그새 추가됐어 또?
추남 카키가 있다. 별명 부자.
아, 별명 부자, 별명 부자.
<laughs> 네, 그다음
안녕하세요. 이타수정입니다.
기타를 이렇게 때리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이렇게.
이타.
저는 이타적인 사람이다.
네.
때리는 거 아니고 사전적인 의미로.
에이. 사전적 이름이. 에이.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유튜브는 저 때문에 굴러가고 있습니다. 파전 해요입니다. 파티 전도사 해요예요. 파티 전도사 해요. 네.
뭐, 더 뭐 틀린 말은 또 아니네.
맞는 말이라 할 말이 없어 우리가.
아, 나 때문에 굴러간다.
<laughs>
나 때문에 굴러가고 있다고. 네, 뭐 장난입니다.
각자 그 유튜버, 유튜브 저희 보드라떼 지금 많은 어, 채널, 에, 패널이 <laughs> 올라오고 있는데 어, 저희가 이제 어쨌든 저랑 수정님이 하는 컨텐츠 하나 있고, 그리고 원래 처음에는 리뷰를 좀 찍으려 했는데 아마 리뷰는 이제 하실 거예요?
하긴 하겠죠.
아 내가 근데
<laughs> 아니 아니 물어보는 거야 지금.
아, 두 분이 하는 거야. 두 분이야.
<laughs> 약간 이제
아이, 그럼.
아니 근데 요즘 리뷰가 조회수가 별로 안 나와.
그러니까 우리 약간 지금
그, 그 우리가 약간 약간 무한도전처럼 계속 파일럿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댓글 남겨주셔야 우리가 또 찍을 수 있어요.
재미없어.
이제 리뷰 안 나오고 있잖아 지금.
그러니까 보드라떼 그 약간 지금 상반기 그러니까 결산 느낌인데 아마 리뷰 프로그램 없어질 것 같아요. <laughs> 없어질
우리
폐지 폐지.
폐지.
<laughs>
없어져도 우리 아니어도 많아.
아 그러니까 그건 그래.
아니 내가 봤을 때 이 채널 없어질 때까지 다 파일럿이야.
<laughs> 아니야
맨날 바꿔 맨날.
영원히 파일럿.
아니야 아니야.
맨날 바꿔 맨날.
투덜투덜은 그래도 고정이 될 것 같고,
아, 그쵸.
아 투덜투덜.
이제 저랑 수정님도 계속 찍어야죠.
아니 그
저희가.
아, 우리 아따마도 있어.
투덜투덜 투덜투덜 그 아이디 주신 아이디 주신 분 그 뭐 상품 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아 그러게 그때 그 누가 댓글 남겨주셔가지고.
어, 댓글 한번 찾아보죠. 자, 주소 남겨주십시오.
<laughs> 근데 근데 혜원님이 말했으니까 혜원님이 상품 챙겨주는 거예요?
아, 아, 아 댓글로?
아,
아. 우리는 몰라.
아, 그러면, 아, 그러면 되지.
<laughs> 이거는 합의된 게 아니야.
아, 있어, 있어.
<laughs> 나 바로 손절해.
아, 챙겨줄 거 있어. 잠깐만. 챙겨줄 거 있어.
아 있어? 그럼 두 분이 알아서.
혜연님이 곧 내실 게임 하나 보내드리면 돼.
아, 됐네.
그거 좋아하실까?
<laughs> 갑자기 부담.
부담 오백 배.
아, 왜, 왜?
야, 야 그거 좋아하실까?
부담 오백 배.
약간 쓰레기 버리는 거 아닐까?
<laughs>
나무야 미안해.
잘 만들어서 그거 보내드리는 걸로 하죠.
제,
그리고
댓글 안 다시고.
죄송 그거 주, 죄송스러운데. 아 어쨌든 뭐 그 그 저 뭐 저것도 있어요.
아, 어, 어.
자 인스타가 있죠 우리?
네.
아 보드라떼 아 보드라떼 인스타 디엠으로 또 주시면은 주소랑 뭐 연락처 알려주시면은
인스타 있고 카톡도 있고 다 있으니까.
음.
보내드릴게요.
그
내가 내가 게임 하나 집에 안 하는 거 밀봉 있으면 하나 보내드릴게요.
오.
아니, 그거 말고
뭐?
아, 내시 파타타랑 이제 나올 거 두 개.
파타타랑 혜원이 만드시는 거 해서 두 개 보내달라고.
야 내 게임에 자신이 없는데?
자신을 가져, 자신감을.
아니야, 괜찮아.
아 약간 약간 쓰레기 같은데 뭐 원하시면 뭐 주소 주세요.
기세, 기세 아니오.
네.
<laughs>
지금 만들고 게임 파타타랑 만들고 게임이 하나 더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목 오늘 좀 처음 공개하는 거지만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는데 처음 공개하는데 제목이 부랴부랴 그림 일기예요.
음. 아, 오, 재밌을 것 같아요.
그거 되면 되면 보내드리겠습니다.
그거가 이번에 시월, 빨리 홍보하세요, 홍보 지금.
시월 이십구, 이십팔, 이십구. 아 시월 이십팔, 이십구 양재 에이티센터에서 인디 게임 마켓 일 회 할 겁니다.
<laughs>
요때 어 작가들이 출전을 할 거고 한 팔십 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팔십,
와, 많다.
진짜?
진짜 많다.
네, 총 팔십 팀 정도 출전을 하는 것 같고, 이제 토요일 날 나오시는 분하고 일요일 날 나오는 분 달라요. 근데 같이 오시는 분도 있는데 어쨌든 그 작가분들의 게임이랑 그 다음에 중고 매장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중고 게임도 한 번씩 쭉 둘러보시고, 네, 어, 여러분들 많이 와서 좀 한 번씩 해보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게임들이 어, 작가 게임들 체험도 해볼 수 있으니까 체험도 하고, 중고 매물 같은 경우에는 빨리 오셔서 보셔야 되거든요. <laughs> 어, 또 오픈런 하셔가지고 중고 한번 쫙 둘러보고 옆에 있는 작가 게임도 한 번씩 해보고.
중.
회원님이 토일 이틀 참석할 거고,
저는 토일 이틀 참석. 네.
아, 이틀?
저희도 그 개인 작가존 인터뷰도 가고 중고도 저희 신청을 해봤는데 그게 보니까 오전 타임, 오후 타임 이런 식으로 해서 총 네 번이 돌아가는 것 같아요.
네네, 토일, 토일 해서.
토요일, 토요일 날 두 번, 일요일 날 두 번.
아, 토일.
그래서 그 오전에 오실 분들은 그 말씀하신 대로 오전에 오픈런을 한번 해보시고, 오후는 몇 시 시작이죠? 저희?
아, 몇 시라고 하시더라?
<laughs> 기억을 못하겠어. 아, 그러니까 다시 한번 자막으로 달겠습니다.
야, 자세한 거는 선생님 자막으로.
네, 뭐.
그래서 목님도 하나 신청을 일요일 오후 타임으로 했는데 무슨 게임 가지고 빨리 소, 손님을 끌어 모아야 되니까 빨리 혹할 만한 거 빨리 중고로 내주세요.
미, 밑에 밑에
갑자기 불러봐.
<laughs> 아니, 믿겠다도 아무도 안 오지.
밑에 밑에. 아, 그래?
안 사가, 안
몇 개만 안
안 사, 안 사.
사가.
오지. 저 지금 생각했던 게임 중에 하나는 팩토리 퍼널을 하나를 싸게 팔 생각이고,
역시.
<laughs> 어, 네.
많이 싸게 팔 생각이고,
그렇대요, 여러분. 많이 싸게 판대요. <laughs>
그 다음 아직 생각 안 해봤는데 생각해보겠습니다.
아, 네. 생각해보시고 저희가 그때 또 갈 거니까 많이들 또 와주십시오. 많이 오셔서 어, 회원님 게임도 해보시고 혹시 아, 아나요? 또 막 여러분이 재밌어 하시면 또 보드라떼에서 회원님이 보내주시겠지. <laughs>
야, 이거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어 언젠가 보드라떼에서 뭔가 펀딩을 할 수도 있어요.
어우.
아, 네네네.
언젠가 잘은 모르겠습니다. 그건 계획은 없지만 그때 그 게임 뭔지 모르겠지만 그거 하나 보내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또 떠넘긴다고?
아, 예. 어, 이렇게 하나 보내드릴게요. 아, 예. 몽크레가 보내줄 거예요.
<laughs> 이렇게 또 이렇게 서로 서로 떠넘긴다고?
만, 만담 콤비야 뭐야?
대체 대체 책임은 누가죠?
몰라.
둘이죠 결국엔.
뭐 일단 전 아닌 듯함.
책임은 뭐.
그거 포장 카키님이 합니다.
아, 포장.
<laughs> 같이 가. 왜 빠질라 그래?
아, 그 비닐 포장 이제 염전노예 같은 사람 하나가 있는데, 네, 있습니다. 그 사람.
아, 저희 고객 상담은 저희 이타 수정님이 하실 건데 만약에 뭐 마음에 안 드시면은 조심하세요.
아,
<laughs>
어, 욕 먹을 수도 있어요.
<laughs> 찾아가는 서비스야?
그래서 조심하세요.
저 친절합니다.
이, 이타 맞으실 수 있어서 조심하시고.
욕도 친절하게. 빠박 one two.
<laughs> 아무튼 채널 얘기하다가 투덜투덜은 이제 좀 그래도 자리를 잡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댓글도 많이 달아주셔서 어, 그래도 좀 꾸준히 갈 수 있지 않을까.
네.
그리고 앞담화도 네, 조회수가 꽤 잘 나옵니다.
아따마.
<laughs> 아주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미게임 체험기도 좀 많이 봐주세요.
아, 밑게임 체험기는 곧 없어지고 <laughs> 조회수가 이백 명
안 돼.
제, 제일 안타까워하셔.
아, 내가 이백 명 채워야겠다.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저희가 약간 보드게임 채널이지만 또 목님이 미인 몽크르인 만큼 또 미니어처 관련 컨텐츠라든지 또 그 도색 컨텐츠도 조만간 또 어, 계획에 있고, 그리고 지금 하는 게 이제 보덕부부 하고 있는 거는 생각보다 그때 취미편이 좀 반응이 좋아가지고 일단 좀 더 찍어보겠습니다.
생각하고 있죠.
<laughs> 저희는 조금 더, 그리고 다른 보덕부부도 그 섭외를 해놔가지고 같이 좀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
좋아, 좋아.
네.
음,
그리고 저희가 이제 찾아가는 거 인터뷰 지금 회사 찾아가는 거 플레이트 했었고, 그리고 또 이것도 얘기해도 상관없지요.
뭐, 그, 어, 뭐 상관없을 것 같은데.
엠티에스.
상관없을 것 같긴 한데요.
네.
잘은 모르겠습니다.
네네. 좀
<laughs>
뭐 어, 알아서 하겠지 뭐.
그냥 내고 생각하지 뭐. 어.
아, 아, 그러니까 박어. 지금 지금 못 박어.
아무도 책임을 안 져.
지금
아, 그럴까?
아, 사장님 갈 거라고?
지금 어, 아, 못 박아놔, 박아놔.
근데
아,
못 베게 박아놔.
이거는
어,
못 빼게.
아.
못 베게 못 박아놔.
저희가 이제 엠티에스를 방문하기로 예정이 돼 있고, 요거는 이제 네, 에스엔도 기간이 있고 그 후에 저희 일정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조금 밀려서 십일월에 촬영을 하고 아마 그쯤 올라오지 않을까.
십일월에. 음.
뭐 십일월에 올라오면 또 회원님 또 아시죠? 예, 이제 플레이트 가셔서도 이제 공개되지 않은 것들을 자꾸 소개해달라 했던 것처럼
아, 아, 기밀
<laughs>
아, 비밀 유출을 해주시면 아 어쩌면
유출을 해야지.
이건 예고, 예고전에 이번에.
그 엠바고가 안 걸려있는 게임 뭐 이번에 에스엔에 가셨을 때 계약한 게임들도 얘기가 나오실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이거는 이제 처음에 노잼 카키로 잘 빌드업을 한 다음에 아, 약간 방심할 때 하나씩
어, 그런 거 너무 재밌겠다.
아, 아,
찔러봐야 돼.
역할이 크시네.
나 약간 방패병 이런 거야?
어, 아, 고기 방패. 어.
그래서 그런 어떤 회사 어디, 어디든 뭐 작은 회사들 뭐 큰 회사들 어떤 회사든 좋으니까 뭐 미니어처 만드시고 계시는 혹시 회사들도 있다면 <laughs> 뭐든 좋으니까 저희가 찾아갑니다.
없나?
우르르 찾아갈 거니까.
진짜 우르르 찾아가는 게
아, 이렇게 우르르.
이렇게 우리가?
단점이긴 해.
어, 우르르 찾아가니까 아무튼 연락 많이 주시고.
아니면 연락을 받아주세요. 저희가 연락을 할게.
제발, 제발 받아주세요.
아, 네네. 저희가 사실, 사실 저희가 다 섭외하고 다니는 겁니다. 오라고 하지 않았는데 저희가 그냥 가는 거라서.
어.
<laughs>
사실 플레이트도 약간 불쑥 찾아간 거라 <laughs> 사장님이 약간 어, 그럴 수 있지.
어, 네. <laughs> 좀 그런 식으로 다니고 있으니 너그러이 이해를 좀 해주시고.
뭐야 이러지.
카키님의 에이엔엔 이런 거 안 하시나요? 계획?
아, 지금 계획, 계획은, 계획만 있어요.
어, 벌써 졸려.
어.
어, 벌써 졸려.
계획만 있어.
아, 왜?
아, 벌써 졸려.
왜 그래?
그거 안 졸리려면 최소한
어? 제 채널 명이 갑자기 생각났어. 에이엔에스엠알.
어, 에이엔에스엠알.
<laughs> 어, 카키의, 어, 괜찮지?
어, 머리 좋다. 어, 머리 좋다. 머리 좋다.
카키의 에이엔에스엠알.
아이구야.
<laughs> 들으면서 <laughs> 들으면서 주무십시오.
카키의 A, 에이엔에스엠알. 아, 괜찮다, 괜찮다.
혹은 아, 근데 진짜 많이 하시고 잘 하셔가지고.
몇 판 하셨죠?
한 삼천 넘었죠? 삼천 넘은 이후로 안 센 것 같은데.
<laughs>
삼천?
<laughs>
삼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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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한 게임 오래 해보셨냐고요, 회원님 반성하세요.
아, 게임을 삽시다.
삽시다.
우리가 산 거는 그래도 천 개 넘지 않을까? 사고 팔았지만. 어.
<laughs> 둘이 되게 <laughs> 그렇네.
사자, 사자.
사자!
우리 사자파입니다. 사자파.
사자!
게임을 사자.
작작 사자 좀.
작작사.
<laughs> 있는 거나 해 제발. <laughs>
있는 거, 아, 사자?
이제 제 치...
있는 거나 해? 난 뭐하지? 음.
여기 완전 다르지.
아, 저 미니어처,
그냥 미니어처 해.
미니어처예요.
미니어처.
그냥
그냥 미니어처 해.
영역이 달라.
미니어처 그 자체. 그래서 우리, 어, 카키님의 에엔도 많이 또 기대해 주시고 뭐 관련 궁금한 거 뭐 에이엔, 에이언즈엔드 하시다가 좀 막히는 부분 이런 거 있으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다 알려주시겠지. <laughs>
아, 그래요?
아, 이게 이렇게 되는 거구나.
아, 큰일 났다.
그, 그 컨텐츠로 다 풀어주실 거니까.
모든 것이 컨텐츠다 모르세요?
어, 모든 것이 컨텐츠.
어.
무조건 이제 준비하셔야 됩니다. 올해 안에. <laughs>
아, 부담스러워.
그래서 가끔씩 이제 우리 저 우리 수정님 크리스탈도 왔으니까 가서 수정님이랑 같이 좀 두들겨 팰 사람 찾고 있습니다. 같이 카키님 일단 일타순이 그리고 이제 어디 뭐 회사 갈 때 노잼 카키가 좀 노잼이다 이러면 이제 수정님 모시고 가서 같이 사장님 두들겨 팰라고.
그게 이타의 역할이었어요?
아, 예, 그렇죠.
아, 저는 물리예요?
물리 빨리 기밀 내, 빨리 지금 시제품 내놔, 빨리 프로토타입 내놔, 그런 역할입니다.
<laughs> 네, 뭐 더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아, 없어요?
아니요, 없습니다.
<laughs> 아, 네, 그러니까 지금 너무 힘들어 보이셔가지고 일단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희가 십이월 말쯤에 다시 한번 연말정산 느낌으로 또 찾아올 테니까 보드라떼 궁금한 거 있으시면 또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항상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 또 오백 명 아마 될 것 같아요.
카키님 죽을 것 같아. 그만해요. 어...
곧 있으면 그 모든 구독, 아, 저 그거 하려고 그랬는데 구독자님들 부르는 명칭 같은 거 있잖아요.
아, 그거 아직 일러 하지 마.
아, 일러?
아, 일러 일러.
아니야?
너무 오백 명인데 뭘 그런 거래.
<laughs> 오백 명 기념을 하려는데 아니야?
천 명 되면, 천 명 되면,
그래, 천 명 되면
아, 천 명
천 명, 천 명,
생각해보자.
되면?
천 명 되면.
아, 오케이, 오케이.
천 명 되면, 천 명.
알, 알, 아시겠죠, 여러분?
오백 명은 아직 우리 건방져.
저희 <laughs> 아니지, 약간 저희에게 이름을 불리고 싶다면 천 명을 만들어라.
우리 오백 명 건방져. 우리 약간 자, 자제해야 돼.
약간 이런 느낌
아, 천, 천
아.
아니야, 지금?
명, 천 명 되면 합시다. 천 명 되면.
<laughs> 아, 들으셨죠? 오백 명이니까 친구들한테 다 한 명씩 부르라고 하세요.
아니, 다 닦겠냐고.
각자, 각자 두 명씩.
<laughs> 각자 아시, 아시죠?
각자 두 명씩.
다 할당제입니다. <laughs> 네.
아시죠? 다 두 명씩.
일단 우리부터 두 명씩 해서 오백 명 채우고 그 다음에 구독자님들이 또 두 명씩 이렇게 해오시는 걸로.
어머, 어머님 한 분, 아버님 한 분은 괜찮습니다.
<laughs> 네.
네.
아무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